드디어 나온다! 공룡 대발이 시즌 투! 사월 일일부터 편성 확정! 공룡 대발이 생활동화 다양성 동요 루루의 다이노 어드벤처! 공룡 대발이 생활동화.
앵무새를 처음 본 대발이가 박수를 쳤어요.
대발이 생활동화는 생활 속에서 친구들이 지켜야 할 예절과 규칙을 재미있는 상황에 맞춰 배우는 움직이는 동화야.
그 바람에 앵두가 놀라 날아올랐지요. 어, 아, 아.
다양성 동요. 다양성 동요는 여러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친해지는 과정을 통해서 서로의 마음과 행동을 이해하는 마법 같은 동요들이지. 우리 신나게 불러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너희들 이리 못 써! 주사 맞자!
루루의 다이노 어드벤처! 이비에스 툰의 넘버원 웹툰을 이젠 무빙툰으로 만나보자고! 공룡 사육사 루루와 다이노볼을 수호하는 공룡 요정 대발이가 함께 펼치는 본격 다이노 어드벤처! 루루와 함께 다이노 월드로 출발! 공룡 대발이 시즌 투! 이제 곧 만나자고!